초점을 안 맞추고 허공을 보면 뭐만 있을까? 이거 말로 하기가 참 어렵죠. 뭔가 근데 있기는 있지. 그죠? 뭔가 있긴 했는데 말로 할 수가 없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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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여러분 지금 잘 생각해 봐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 지금 있는데 자기가 있다라고 하는 그 느낌이 있죠. 그죠? 누구나 다 자기가 여기 있잖아. 근데 이 느낌은 이 손을 비벼서 느끼는 이런 느낌하고는 다른 거예요. 구체적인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뭐가 있음이야. 이건 느낌도 아니야. 느낌 같지도 않아. 근데 뭔가 있어. 직관을 우리는 알고 있어. 그거를 우리는 보고 있고 알고 있죠. 안다는 것도 생각으로 막 굴려서 아 이게 뭐, 뭐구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직관으로 이렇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 이렇다라는 걸 보고 안다고. 그죠? 그걸 각이라고 그래요. 한마디로 암 그 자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허공을 보면서 초점을 안 맞추고 허공을 보면 여기에 뭐가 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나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자각해야 돼요. 그게 여러분의 생명 현상이거든.